마장, 포장, 양수 겸장의 장장장의 통통수죠. 1500분들 중에서 제 방에 이제 제 영상에 시청하시는 이 남성분, 여성분 이 성 비율이 3% 대 97%입니다. 여성분이 3%, 남성분이 97%. 아, 내 차례구나. <laughs> 내 차례구나. 저 여성 장기 동호인입니다. 혹시 계십니까? 저 여성 장기 동호인입니다. 제 3%가 여성분이에요. 아니, 제가 이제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 작업이에요. 응? 중포 한번 가볼게요. 아니, 응? 이렇게 여성 스텝진 이렇게 저 방송을 좀 도와주실, 다 남자분인데 여성분을 한번 좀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해주실 분, 채팅 이렇게 채팅만 칠주하면 되는데 채팅만 칠주하는 그 재능 기부를 좀 해주실 분 혹시 없으십니까? 뭐야, 빠른 대차? 먹고 우변졸 열까 말까? 열고. 혹시 이렇게 스텝진 자원봉사 아니 재능기부 이렇게 봉사해 주실 분 카톡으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일단 스텝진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기력이 기하 여기까지 할까? 기력이 아무튼 급상승하실 거예요. 기력이 엄청나게 급상승하실 거기 때문에 많은 <laughs> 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잠깐만요. 슉슉슉슉슉슉. 넘고. 자, 수읽기 좀 하겠습니다. 교과서가 나오나요? 차가 육선을 올라서면 병이조를 잡는다. 마가병을 잡으면 차가 말을 달라고 오겠죠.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하면 차가 상을 잡는다. 마가 포를 잡으면 포가 말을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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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정도네요. 일단 육선 진출. 마가병을 취하고 차가 사선 붙으면 마가 떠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마상을 주고 한 포를 잡죠. 물론 그래요. 그렇습니다. 물론 그런데요. 어떤 수가 있냐면요. 야, 이분은 이거 옛날 기보 응용인데 잘 두시네.
장 쳐봅시다. 포가 맞겠죠? 상이 돌아오면은 다음 수로 차가 상 달라고 하면은 상이 죽기 때문에 차가 두 칸을 빠질 거예요. 아마도 그렇겠죠? 그러네요. 역시 그렇게 빠지죠. 삼선 차지에서 포 달라고 할 소지가 굉장히 강한데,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궁을 우측으로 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틀고 사 닫고 포 내려오고
세뷰 진상님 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한에서 특별히 둘 게 없죠. 병을 못 움직이니까 상이 못 나오고, 병이 움직이면 포가 그냥 맞춰버립니다. 그리고 포가 상을 치죠. 궁 트는 거 정도, 또는 차가 여기 라인 못 벗어나니까 차도 안 움직일 거예요. 이 궁 트는 거 정도 말고 둘 게 없어. 움직일 게 없어요 지금. 그렇죠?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야. 둘 게 없으면 장기는 뭐죠? 둘 게 없으면 집니다. 자, 살랑살랑 올라갑니다. 그냥 아주 슬로우하게 그냥 세어라 내어라. 오늘 다 못 두면 내일 두지 뭐, 이런 마음가짐으로 면상을 찰 수도 있는데 병이 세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살을 그냥 단순하게 좌로 틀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둘 게 없으니까 그냥 또 살랑살랑 올라갑시다. 다음 수는 또 밉니다. 병이조를 잡으면 상이 병 치면서 말을 걸죠. 지금 살을 닫아줘야 되나요? 또 안 먹을 수 없잖아. 차가조를 잡으면 이 조리 이렇게 내려와 지켜야 되나요? 이건 좀 굴복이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국면에선 깜찍하게, 아주 깜찍한 수를 두어 볼게요.
넘어서 이 차가 조를 잡을 테면 잡아봐라 이겁니다. 살을 못 닫죠. 궁이 들어온다면 이거 졸 당깁니다. 그럼 차가 죽죠. 깜찍하게 상대 3선 마머리 누르면서 조를 잡으면 이 차가 바닥 붙어서 사달라고 하면은 막을 수가 없죠. 이 외통이죠, 외통. 조를 잡으면 바닥 붙으면 그냥 바로 통수예요, 바로. 뭐야, 이거 먹었어? 그럼 붙으면 이거 못 막죠. 막을 수가 없어요. 남성분 중에서 이렇게 좀 제 방송 좀 도와주실 분 없으십니까? 뭐야 이건? 자, 아, 이렇게 떴나요? 궁이 가운데 들어온다라는 거네요. 안 잡을 수 없죠. 이렇게 들어오나요? 통수를 막으려면 어떻게 살을 가운데로 빼던가 궁이 들어오던가인데, 성종님이요? 대기 1번 드리겠습니다. 번호표 1번 드릴게요. 자, 한 분밖에 안 계시는 거야? <laughs> 아, 너무한다. 진짜? 1200분 계신데 0.01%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재능기부로 무료로 개인과외 해드리고 초반 포진 연구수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러면은 선착순 하면 손 드실 분 계시나? 자, 이렇게 포장을 치면은 사포를 못 잡고 살을 올리지도 못합니다. 포가 말을 치면서 포장, 차장, 양수, 겸장이니까 이 포장을 치면은 이 궁이 가운데로 들어올 수밖에 없죠. 일단 가봅시다. 궁이 가운데 들어올 수밖에 없죠. 살을 닫으면 포가 맞히면서 포장, 차장, 통수. 사과포를 잡을 수도 없고 궁이 들어온다면 일단은 마가 침투하면서 다시 포장을 부르면요.
10초 남았습니다.
차가 들어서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마가 빠지면서 마장, 포장, 양수, 겸장의 장장장의 통통수죠. 궁이 올라올 수가 없고 차가 막는 수 하나밖에 없는데 요렇게 장치면 마장, 포장, 통통.
10초 남았습니다.
3.3%인데 제가 0.3% 뺐는데 <laughs> 이 판 예선다고요? 아, 얘 녹화 안 했는데.